어, 벌써 야곱의 열두 아들 거의 마지막 부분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아셀과 납달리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 아셀과 납달리를 통해서 우리는 어, 교회 안에 왜 영적 은사를 주셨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야곱의 열두 아들을 공부한다는 거, 이것의 중요성에 관해서 우리가 지난주 함께 살펴봤죠. 열두 아들은 신약시대 열두 제자가 되는 거고요. 이 열둘 열둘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교회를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칠 장에 보면 십사만 사천의 입맞은 자의 수가 나오잖아요. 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단어도 십이 곱하기 십이에서 또 천을 곱해서 십사만 사천이 되는 건데, 이 십이는 야곱의 열두 아들, 또 십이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리고 천은 완전수, 충만의 수를 곱해서 십사만 사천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야곱의 이 열두 아들을 공부한다는 거, 이것은 단순히 사람을 공부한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어떤 곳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야곱의 열두 아들이 완전하지 못하잖아요. 허물투성이고 또 서로 너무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열두 아들을 열두 지파로 이제 세워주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비밀을 알게 되는 거죠. 실은 우리가 완벽해서 하나님이 날 쓰시는 것이 아니고 쓰임받는 게 은혜다라고 하는 거, 어, 저와 여러분이 늘 써주신 것이 감사하고 쓰임받는 게 은혜고 또 써주실 때 감사하면서 여러분의 삶을 드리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 교회가 실은 열두 아들처럼 서로 성도들이 다 은사가 이제 다른 거죠. 실은 다른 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게 이제 축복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왜 이 열두 아들을 다 다르게 하셨는가? 또 교회도 실은 다 비슷한 것 같아도 성도가 가진 은사가 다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 왜 은사가 서로 다르게 하셨나? 이제 그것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성도들을 다 다르게 하신 거, 은사도 다르게 하신 거, 그것은 유익하게 하시려고, 다른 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게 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이제 계시는 거죠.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보완할 수가 있어요. 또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받은 은사대로 섬길 때 교회가 풍성하게 은혜가 넘치고 그리고 복을 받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유익하게 하시는가? 그 방법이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성도마다 다 다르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세우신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세우신 거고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세우신 거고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그러니까 다 사도가 아니고 다 선지자도 아니고 다 복음 전하는 자도 아니고 다 목사와 교사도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각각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가지고 섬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신 목적이 어딨나? 왜 서로 다르게 하셨나? 은사가 서로 다르게 하셨나? 이제 그것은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 가지 목적이라는 거죠. 먼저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두 번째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 비결이 어딨나? 오늘 우리 에베소 사 장 십이 절을 다시 보시면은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성도가 먼저 온전하게 돼야 되죠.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교회가 세워지려면 성도가 봉사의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자기가 각각의 하나님이 주신 저마다의 은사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 이렇게 보시면은 성도들의 가진 은사가 다 이렇게 이렇게 묻혀 있어요. 사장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나마 조금 섬기게 되면 찬양팀 정도, 성가대 정도, 뭐 식당 정도 이렇게 교회에 보면은 얼마나 이렇게 섬길 자리가 많고 봉사할 자리가 많은데 성도가 자기의 은사를 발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그 봉사를 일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지 못한다 이제 라고 하는 것이죠. 어, 전에 한번 은사에 대해서 함께 나눌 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중국집 종업원이 오른쪽과 왼쪽에 어, 이 짜장면을 왼쪽에 다섯, 오른쪽에 다섯 이렇게 들고서 이제 아주 정말 뽐을 내면서 그렇게 서빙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서빙을 하다 보니까 앞에 이제 턱이 있는 줄 모르고 이렇게 들고 가다가 자칫 잘못해서 다 엎어버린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사람은 아이고 어떻게 하면서 같이 그 사람과 함께 같이 주저앉아가지고 같이 울어주는 사람. 이 사람은 긍휼의 은사가 있는 사람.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말도 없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 이 둘러 엎어진 것을 그냥 다 그냥 손수 치우는 사람. 다시 말하면 섬김의 은사가 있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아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딱 중간에서 일어나더니 가서 걸레 가져와, 가서 빗자루 가져와, 가서 어, 쓰레기통 가져와. 그래가지고 한순간에 사람들을 이렇게 다 움직이게 해가지고 그 엎어지고 쓰러진 거 아주 그냥 난장판이 된 거, 근데 이거를 한순간에 정리해내는 지도력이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벌써 카운터에 가 있어요. 이 종업원이요, 다 엎어버렸잖아요. 누가 이거를 물어내야 됩니까? 결국 이 종업원이 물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이미 그 상황을 파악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먼저 카운터에 가가지고 주인을 불러가지고 내가 저 사람 이렇게 둘러엎은 거 실수한 거 내가 내주겠다고 이렇게 베품의 은사가 있는 사람, 시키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주머니를 열어서 물질로 섬기는 사람, 이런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다 정리된 다음에 사람들이 다 이렇게 흩어졌을 때 그 사람을 따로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격려하면서 등 두들겨 주면서 얼마나 힘들어, 그래 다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지 라고 하면서 격려해 주는 사람, 그러니까 위로의 은사가 있는 바나바 같은 이제 그런 사람이죠. 또 반면에 이제 모든 게 정리가 됐어요. 이제 좀 이제 모든 게 안정된 다음에 어떤 사람은 그 사람한테 이렇게 많은 이 짜장면을 서빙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저기 지금 턱이 있지? 계산해가지고 몇 걸음 걸면 턱 있는 거 다 미리 확인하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날라야 되는 거다라고 가르쳐주는, 그러니까 뭔가를 가르치면은 아주 똑부르게 가르치는 그런 가르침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이 모든 거 실은요, 이게 다른 게 아니고요, 이게 교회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도 저마다에게 주신 은사다라고 하는 거죠. 실은요, 오늘 이 아셀과 납달리의 모습을 통해서 어, 기도하게 되는 것은 우리 일신교회에 이렇게 봉사로 섬기는, 자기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의 제단을 섬기고 사회를 섬기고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그런 봉사의 일꾼들이 우리 일신교회에 많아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은 우리 일신교회도 뭐 찬양으로도 그렇고요, 봉사 이 반주로도 그렇고, 또 우리 교회 사실은 뭐 오케스트라 같은 것도 이렇게 좀 하나 둘씩 좀 만들어 보려고 마음 먹으면 뭐 만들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또 예를 들면 꽃꽂이 같은 것도 같이 이렇게 함께 같이 나와서 섬기고, 뿐만 아니라 청소도 그렇잖아요. 청소도 이렇게 함께 은사가 있는 분들이 함께 같이 섬기고 이제 말이죠. 또 교회 관리도 그래요. 이 관리도 실은 뭐 이렇게 나사 하나 조이는 거 잘 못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한순간에 뚝딱뚝딱 다 고쳐내버려요. 이러한 은사를 가진 하나님의 종들이 제단을 섬기기 시작하고, 또 음식을 만들어도 그냥 이 음식을 너무 맛깔나게 이렇게 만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우리 일신교회에 이렇게 정말 자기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제단을 섬기고 또 사회를 섬기고 또 지역사회를 섬기는 은혜가 있는 그런 일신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아셀이 받은 복이 있어요. 오늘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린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 있습니다. 보통 각 지파는요, 다 자급자족이에요. 뭐 농사도 그렇고요, 목축업도 그렇고 다 자기가 농사하고 또 양을 쳐서 자기가 먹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아셀에게서 나는 것은 얼마나 기름지든지 심지어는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린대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왕의 수라상을 차린다라는 말씀이에요. 차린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대접하고 섬기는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볼 단어는 이 왕이라는 단어예요. 야곱이 아셀을 축복할 때 이스라엘에는 왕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왕이라는 개념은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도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 왕이 세워졌잖아요. 그렇다고 본다면은요, 왕의 수라상을 차린다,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이 왕의 수라상을 차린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은요, 아셀에게는 정말 특별한 은혜, 남다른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받은 말씀이요, 나의 삶을 이끌어가요. 그냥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예를 들면 이번에 우리가 부흥회를 열잖아요. 근데 부흥회 때 받은 말씀이요, 이게 평상시의 말씀과 달라요. 그냥 너무 특별해요. 그냥 내 삶을 일으키고요, 내 눈을 뜨게 하고요, 내 삶을 변화시켜요. 이런 게 있거든요. 예배도 똑같아요. 사실은 오늘처럼 눈이 오는 날, 눈보라가 치는 날, 수요 예배 때 설교자도 못 왔어요. 너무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평신도가 설교를 했거든요. 근데 사람도 몇 명 안 왔어요, 오늘처럼. 그런데 그 말씀, 평신도가 그냥 갑작스럽게 준비해서 전하는 말씀에 은혜 받아가지고 영국 사회를 뒤바꾼 위대한 설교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스펄전이잖아요. 여호와를 앙망하라, 예. 앙망하라 하고 하시는 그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앞에 이 스펄전이 완전히 바뀌기, 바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셀의 복은 뭐냐면은요, 정말 특별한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봉사하는 자리도 그런 것 같아요. 이 동네에서 우리 삼계탕 나눔 많이 하거든요. 우리 일신교회를 본받아가지고. 그런데 뭐 우리가 뭐 떡국을 끓이고 뭘 해도 동네 분들이 오셔서 일신교회에서 음식을 드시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뭘 하든지 뭐 삼계탕을 하든지 떡국을 하든지 뭘 하든지 동네 분들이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신교회에서 대접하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야, 이렇게 섬겨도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섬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기뻐요. 행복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섬기는 자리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똑같은 삼계탕인데 남다른 삼계탕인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요, 맛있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도요, 맛있게 받아 먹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요, 벌써 공동체에 들어가서요, 공동체 다 살려내요.
벌써요, 은혜도요, 그냥, 그냥 허투루 받지 않아요. 얼마나 은혜로 받는지 몰라요. 남다른 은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속회로 들어가도 선교회로 들어가도 가정에 들어가도 그 모든 공동체를 다 살려내요. 여러분, 이게 아셀이거든요. 아셀에게서 나는 그냥 기름진 거예요. 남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려요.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경험하고요. 그가 가는 곳에 정말 남다른 은혜가 있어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디엘 무디 선생이요, 함께 사역했던 쉔키라고 하는 분이 있었잖아요. 이분이 찬양을 하면 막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막 열렸어요. 여러분, 존 웨슬리 목사님이 사역하실 때도 찰스 웨슬리라고 하는 동생이 찬양사역을 같이 했잖아요. 이 찰스 웨슬리가 찬양을 하면 사람들의 마음이 막 열렸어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은요, 이미 베버리 셰어라고 하는 분이 여러분 찬양을 하게 될 때 막 그냥 사람들이 막 가슴의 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그는요, 그에게서 나는 거는 기름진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봉사를 하는 자리건 아니면 말씀을 듣는 자리고 예배의 자리고 섬기는 자리건 아니면 그것이 찬양으로 섬기건 어떤 자리건 간에 아셀의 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셀에게서 나는 건 기름진 거예요. 정말 다들 자급자족하기에 바빠요. 자기 먹기에도 바빠요. 그런데 아셀은 아니에요. 기름진 게 막 흘러넘쳐요. 그래서 왕의 수라상을 차려요. 그게 잠언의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있거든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섬기고 봉사하면서 아셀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말씀을 받아도 정말 맛있게, 그리고 봉사를 해도 정말 기쁘게, 또 여러분이 속회에서나 선교에서나 사람들과 말씀의 은혜를 나눠도 그 가슴에서 나오는 흘러넘치는 기쁨과 감격으로 정말 왕의 수라상을 차리는 것 같이 그러한 특별한 은혜가 여러분의 섬기는 자리, 또 소그룹, 그리고 여러분이 일하는 어떤 곳이든 그런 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두 번째로 이제 납달리의 복을 보시면 이 아셀하고 너무 비슷해요. 예. 그것은 뭐냐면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예. 여기 보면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그랬잖아요. 뭐 이 납달리는 뭐 사슴 농장, 농장을 뭐 이렇게 뭐 크게 일구고 뭐 그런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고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노인 암사슴이라고 하는 표현이 중요한 거예요. 암사슴이요, 이게 놓였어요. 매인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암사슴이요, 자유를 얻어서요. 그래서 막 높은 곳을 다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또 고대 사람들이 가장 아름다운 동물을 암사슴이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암사슴은 아주 아름다운 그러한 동물이에요. 근데 그게 놓였잖아요. 그래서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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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언덕으로 올라가요. 근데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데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인데 이 납달리의 이 복은 아름다운 소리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리. 여러분, 어, 제가 지난번에 우리 중구회를 갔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처음 보는 여자분이 뭐 사회를 보는데 그렇더라고요. 아니 뭐 이렇게 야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그런데 소리 한번 크게 지르지도 않는데 얼마나 목소리가 예쁘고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귀에 쏙쏙 들어오든지요. 그러니까 보니까 중구청에서 세운 아나운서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말을 해도 이렇게 아주 힘 한번 들이지 않아요. 근데 목소리도 예뻐요. 그런데 얼마나 조리 있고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실은 납달리거든요. 노인 암사슴이에요. 여러분, 암사슴 그러면 이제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우리 하박국서입니다. 우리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해요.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에 소출도 없고요. 밭에 먹을 것이 없고요. 우리의 양이 없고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없고 없고 없잖아요. 그런데 십팔 절에 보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대요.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그러거든요. 이 납달리 같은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감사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감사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뭐 없어서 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보다도요, 없어도 할지라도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뭐와 같이 하세요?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아셀의 이 납달리가 받은 복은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그리고 감사하고 간증하는 복이에요. 저는 올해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아름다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납달리가 되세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상황과 삶에 상관없이 이렇게 하박국서의 고백처럼 정말 무화과나뭇잎이 무성하지 못해요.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요. 밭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양이 없어요. 밭에 소출이 없고요. 양에, 여러분, 우리의 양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실은 납달리는요, 이런 거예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십 장 한번 십사 절 한번 십오 절을 보시면은요, 십사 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알려주지 않는데, 듣게 해주지 않는데, 가르쳐주지 않는데 어찌 믿고 듣고 어떻게 알게 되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여러분, 이게 납달리의 복입니다. 근데 납달리의 복은 뭐냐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라고 그러잖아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저는 올해 여러분이 납달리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끊임없이 감사하고 간증하고 그리고 그 입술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납달리의 복 있잖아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거든요. 근데 교회가 세워지는 비결, 그것은 성도가 온전해지고요. 그래서 봉사일을 하기 시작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이제 세워지는 거예요.
저마다 다 은사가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요, 섬기는 거 잘하고요, 베푸는 거 잘하고요. 어떤 사람은 격려하는 거 잘하고요, 위로하는 거 잘하고요. 어떤 사람은요, 그냥 일, 사람은 좀 잘 못 돌보는데 대신 일은 뚝딱뚝딱 막 잘해요. 막 그냥 청소도 막 엄청나게 그렇게 섬기고 잘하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나누고 베푸는 건 잘 못해도 찬양 같은 거 잘해요. 여러분, 사람마다 다 하나님 주신 은사가 다른데 저는 우리 일신교회가 다름이 축복이다. 왜냐하면 유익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시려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 모두에게 전부 다 필요한 은사를 주셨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나는 어떤 사람일까? 아셀일까? 나는 납달리일까? 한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여러분이 가진 은사를 가지고 정말 기쁨으로, 그래서 아셀처럼 아셀이 들어가는 곳에는 막 기름진 것이 흘러넘쳐요. 막 그냥 남다른 은혜가 있어요. 막 기쁘고 감사해서 그 섬기고 봉사했어요. 그런데 결국 하나님은 그 인생을 왕 앞에 서게 하세요. 왕의 수라상을 차리게 하세요. 존귀한 하나님으로 세우세요. 뿐만 아니라 납달리는요, 가진 은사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감사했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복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됐어요. 그가 가는 곳마다 생명이 일어났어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가 올해 성도들이 이 아셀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납달리의 복을 받아 정말 여러분이 가진 입술로 복음 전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